트럼프 대통령의 전략이 뭡니까? 미치광이 전략, 벼랑 끝 전술을 쓰는 거잖아요. 매를 들고 동맹을 끌고 가는 방식을 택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만 특별하게 여겨줄 거다. 동맹을 티어를 올리면 아주 남는 장사를 하는 겁니다. 중국의 빈자리를 메워줄 제조업 강국이 어디 있느냐? 당연히 한국이죠. 오히려 점점 더 필요해져가는 존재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Thank you 대한민국 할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주는 겁니다. 사실 관세고 뭐고 다 필요 없고 우리가 맨 처음 생각해야 될 건 안보입니다. 안보가 있어야 경제도 있는 거거든요. 그 말은 안보의 티어가 올라간다는 건데요. 트럼프 대통령이란 특수 상황에서 우리가 그 관계가 약간 흔들릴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미국에게 한국이 필요한 존재이느냐 하는 부분은 변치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오히려 점점 더 필요해져가는 존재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는 사실 에프티에이도 있고요. 그다음에 유럽하고도 어, <clears throat> 무역이 자유롭고요. 그러면 미국과 캐나다, 멕시코, 유럽과의 관계가 안 좋아지면 한국이 오히려 그 틈새에서 오히려 좀 이득을 보는 면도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꼭 수혜를 본다기보다는 불이익을 적게 받으면 오히려 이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일도 있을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